형 윙구사 여기 이 집에 나 있는 집에 윙구사 두 자루.
집 형도 났어요.
킬.
와우 와우. 어디 카지노 옆집?
어, 그 옆집 카지노 쪽으로 뛰다가 그냥 죽었어. 근데 바사다?
그 왜 바사야?
몰라.
카지노랑 같은 편 아닌가 보네.
베란다에 있다고? 베란다 아니지. 헤드. 뭐야? 베란다에 나왔어?
아니요. 서쪽은 방에 있었어요.
기절.
넘어갈까요?
어, 뭐라고 하면서 말썽하면서 거기 이런 말
한 명 또 건넌다.
해가지고
기절.
안 건넜는데?
아, 이쪽 내 쪽에서.
라고 말했어.
나쁜 할아버지네.
끝나가. 아, 지라.
몇 층 어디?
와, 대박이다.
사 층, 씨. 서쪽 방에 있었어.
사 층?
와, 미친다, 이거.
그럼 있, 있단 얘기네 아직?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있다는 소리잖아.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두 명.
올라가자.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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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
그 동쪽 방에 있어서 동쪽 방에.
동쪽?
수류탄 던져도 돼? 동쪽 방에?
어, 던져봐요, 형.
어. 조심. 연막이야?
아, 야, 야,
조심, 수류탄 조심. 연막 조심.
어? 수류탄 기절!
나이스. 오케이, 고.
나이스.
동쪽 방 기절 한 명 기절. 뭐 카고는 뭐고 또 오른쪽에. 아, 뒤쪽에 하나는 잘랐고 비알디엠이랑 싸우고 있고 여섯 명. 우리 걸렸고 비알디엠 터졌고. 근데 아무도 안 죽었고.
아, 대박이야.
뭐야?
아. 내 방, 내 방. 이거 세진이 잡으면 되네. 아. 제가 절로 간 거 아니야? 형이 저 연막 던졌어?
내가 저 연막 내가 던진 거야 저거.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왜 이래, 왜 이래.
와, 저 사람인 줄 알았다.
두 명 줄어든다. 얘네 바깥에 있나 보네. 뛴다. 저 잡아라. 나이스. 오, 왜 다 죽었어?
어? 뭐야 다 죽었어? 뭐야?
나머지 두 명 어떻게 된 거야?
몰라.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나머지 두 명 어디 갔어?
갑자기 치킨이야. 어, 나이스.
나머지 두 명 어디 갔어?
와, 빵길 치킨.